까꿍! 십삼 일부터 사용한 기점으로 지금 한 대여섯 번 정도 연달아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좀 쉬어가는 하루들도 좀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before after 화면부터 일단 보실까요? 지금 before를 사진 한 장으로 말씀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게 중간중간마다 계속 새로운 계속해서 났던 시즌이었기 때문에 before의 사진을 좀 여러 장 이렇게 순차적으로 좀 보여주고 애프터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트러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써본 후기 리뷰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성능은 입증은 되었다. 그쵸? before랑 애프터의 차도는 확실했고 염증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아야만이 가라앉을 법한 엄청 거대한 화농성 군락들이 여기 형성되었었는데 그게 그래도 사, 오일 만에 이렇게 호전이 됐다는 거는 저는 되게 의미 있는 그런 효과라고 보거든요.
트러블,
제가 사용해본 후기와 느낀 점, 그리고 이 제품의 설명 기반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요새 또 신제품으로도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패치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고요.
찌르는.
여러분들의 댓글에 힘이 되어 열심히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바이바이.